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호국 영령에 대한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다시 한번 전하겠습니다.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호국 영령에 대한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전남 순천 고동산, 여기 화순 별산 오버.
네, 화순 별산 사이드 그룹 계시고요. 순천 고동산입니다. 예, 2017년 봉화교신 발신 메시지를 잘 받았습니다. 제가 광양 구봉산으로 메시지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호국 영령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메시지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위하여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호국 영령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해드립니다. 메시지 잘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광양 구봉산 사이드 그룹 계시고요. 순천 고동산입니다.
예, 순천 고동산 사이드그룹, 여기는 광양 구봉산입니다. 예, 2017년 봉화 교신 전송 메시지 잘 받았습니다. 이 메시지를 진도 첨철산으로 이렇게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봉화 교신 전송 메시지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호국 영령들에게 감사의 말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호국 영령들에게 감사의 말을 드립니다. 잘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진도 첨철산 사이드그룹, 여기는 광양 구봉산입니다.
네, 구봉산 여기 첨철산이고요. 예, 봉화 메시지 잘 받았습니다. 2017년 봉화 메시지입니다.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호국 영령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이게 메시지가 진도까지 왔고요. 늦은 시간인데 고생을 엄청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혼자 계신 분도 계시고, 뭐 둘이서 여러분들 오신 분도 계시고, 정말 수고 많이 하십니다. 진도에서 발신 메시지를 보내야 되는가, 바로 보내야 되는가 어찌해야 되는가 모르겠고, 킵 스테이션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어디로 마이크를 올려야 되는지는 솔직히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마이크를 그냥 발신 메시지를 그냥 보내면 됩니까? 어쩝니까? 혹시 듣고 계신 분 있으면 말씀 한번 해주세요. 오바.
예, 바로 보내주세요.
발신 메시지 보내십시오. 발신 메시지 보내시면 됩니다.
네, 그럴게요. 여기 진도 첨철산이고요. 발신 메시지 출발합니다. 천천히 불러드릴게요. 이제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에서 사람이 살만한 나라, 정의롭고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고, 그리하여 아들과 딸과 그들의 후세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합시다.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이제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에서 사람이 살만한 나라, 정의롭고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고 그리하여 아들과 딸과 그들의 후세들이 행복하게 살아가게 합시다. 이상입니다. 광양으로 넘겨드릴게요. 구봉산, 여기 첨철산입니다. 오바.
네, 첨철산 여기 광양 구봉산인데요. 천천히 다시 한 번만 불러주십시오.
좀 빠릅니다.
네, 다시 불러드릴게요. 이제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에서 사람이 살만한 나라, 정의롭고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고 그리하여 아들과 딸과 그들의 후세들이 행복하게 살아가게 합시다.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이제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에서 사람이 살만한 나라, 정의롭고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고 그리하여 아들과 딸과 그들의 후세들이 행복하게 살아가게 합시다. 이상입니다. 구봉산으로 넘겨드릴게요. 구봉산 여기 첨철산 오바.
네, 한 번 더 불러주십시오. 너무 기네요.